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이사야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삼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는 우리 영혼의 참 피난처가 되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은 장차 있게 될 한 의로운 왕의 통치와 그로 말미암을 공의로운 사회 질서의 회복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 사람은 일 절에서 말한 한 왕을 가리킵니다. 그리하여 본절은 그 한 왕이 담당하게 될 직무 또는 역할을 말한 것입니다. 특별히 본절은 그러한 한 왕의 직무 또는 역할을 네 가지 표현, 곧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마른 땅의 냇물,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그늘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여기서 앞선 두 가지 표현, 곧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이란 표현과 관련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는 의롭고 자비로우신 왕으로 오실 메시아인 그리스도께서 그 백성들의 안전한 피난처로서의 역할과 직무를 감당하실 것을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광풍과 폭우는 백성들에게 위협이 되는 심각한 환난을 상징합니다. 여러분, 과거 유다 백성들이 그들에게 적대적인 여러 이방 나라에 둘러싸여 시시때때로 광풍과 폭우의 환난을 당해야 하였던 것처럼 오늘날 성도들도 세상에서 광풍과 폭우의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러한 광풍과 폭우는 두 가지 측면에서 성도들에게 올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성도들의 허물과 부주의로 죄로 말미암아 닥치는 어려움일 수도 있으며, 다른 하나는 악하고 위험스러운 세상 가운데 의로운 삶을 사는 성도를 세상이 시기하기에 닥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경우든 예수 그리스도는 그를 의지하는 성도들에게 광풍과 폭우의 환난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당신을 의지하고 당신께로 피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도 해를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세상에는 나름대로 안전한 피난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피난처는 성도들에게 절대 안전하지 못합니다. 이는 마치 히스기야가 앗수르란 거대한 광풍과 폭우를 만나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할 애굽을 의지한 것에 빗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 두 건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비유에 보면 한 건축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짓고 다른 한 건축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습니다. 여기서 집은 사람들이 광풍이나 폭우, 뜨거운 태양이나 추위 등을 피하여 안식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광풍과 폭우가 몰아치자 무너지고 맙니다. 반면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광풍과 폭우가 몰아쳐도 견고하게 서 있습니다. 두 집에 거하는 사람의 각각의 형편이 어떠하겠습니까? 전자의 집에 거하는 자는 치명적인 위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에 반해 후자의 집에 거하는 자는 평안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지하는 세상의 피난처가 바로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구원함을 믿는 성도들이 의지하는 신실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혹은 누구를 피난처로 삼고 있습니까? 곡물질이나 사람, 세상의 명예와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의지하고 있진 않습니까? 그것은 마치 약간의 바람에도 흔들리는 갈대를 의지하는 것과 같을 것이며 거센 풍파 앞에 갑작스레 무너질 모래 위에 집에 숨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전능하신 분, 신실하신 분, 여러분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의 반석과 산성 요새가 되셔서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견고히 여러분 모두를 세우고 지키실 것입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리스도는 우리 영혼의 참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에 피난처를 삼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요새시요 반석이시요 피할 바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피난처로 삼고 의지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주의 자녀들을 주의 크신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